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시청자 여러분들, 제가 잠시 반 방송을 켰다가 바로 종료할 거거든요. 이제 뭐 열 시 방송을 또 이제 어, 너알아티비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어, 방금 제가 이제 어, 오지성 티비 그 오지성 목사님 채널에 가서 어, 잠시 채팅 좀 하고 왔는데요. 어, 채팅창이라고 그 함부로 막 욕하고 막 반말하고 싸잡아서 막 어, 광신도라고 막 비난하면서 깔, 깔아 뭉개는 사람 조심하세요. 농담하는 거 아닙니다. 저는 뱉은 말에 책임집니다. 저 어차피 월요일날 저기 경찰서 가니까 그때 사이버 수사대에다가 한번 조사 좀 해보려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예? 사과하세요. 예? 저한테 한 사람 욕하는 건 상관없어요. 저는 원래 욕을 워낙 많이 받고 옛날에부터 어, 공격도 많이 받아보고 굉장히 어, 욕도 많이 먹어보고 어, 해본 사람이라 별로 기분 나쁘지도 않아요. 그런데 제가 왜 거기서 어, 사이버 수사대 간다 이런 방송을 왜 하냐? 거기 계신 분들이 그 반말하는 사람들하고 너무 많이 싸워요. 너무 많이 싸우고, 아니, 야, 열린 주둥이라고 우리 채팅창이라고 그렇게 어, 광신도다 전빠다 뭐 어, 회개해라 정신 차려라 이러면서 막 하는데, 그 당신들 그 닉네임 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다 걸립니다. 예? 조심하세요 정말로. 음? 저도 거기서 반말 안 했습니다. 근데 저한테 반말하던데 그 보라캔디라는 사람 조심해라 정말로. 보라캔디요. 예? 정말 경찰서 갑니다. 예? 제가 음, 뭐 안 할 말 하는 줄 아십니까? 제발 좀 조심하세요. 예. 그리고 진짜로 확인되지 않은 거는요, 함부로 방송도 하지 마시고 얘기하지 마세요. 저는 오늘 어 제가 여덟 시, 그 일곱 시 방송에서 제가 헤세드 선교사에 대한 정체를 제가 밝혔는데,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 확신 안 하면 방송 안 해요. 제발 좀 방송할 때 신중하게 좀 합시다. 유튜브 목사님들. 예, 정신 차리세요. 언제까지 그렇게 정신 못 차릴 겁니까? 예, 확인도 제대로 안 하고 사람을 그렇게 어? 오해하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 사람들 봤는데 정신 좀 차립시다 진짜. 응? 그리고 댓글창이라고 채팅창이라고 어, 모른다고 말, 말 함부로 반말하면서 막 욕하고 비난하고 이런 사람들 어? 혼나요 진짜. 그러다가 예? 진짜 혼나요. 어? 열린 주둥이라고 그렇게 합니까? 응? 몇 명 있던데 조심하세요 진짜. 예? 제가 다 캡처 해놨으니까. 예? 자기 그, 그 뭐냐 어? 이름 아니라고 안 걸릴 줄 알죠. 예? 제가 예전에 그 사이버 수사대 가서 제가 조사도 받아봤거든요. 안 걸릴 줄 알죠. 금방 찾아요 금방. 예? 진짜 좀 조심하세요. 핸드폰으로다가 이 계정 다 가입하는 거예요. 알아요? 구글 들어가서 자기 핸드폰으로 생년월일 넣어가지고 지역이랑 개인정보 다 나온다고 조사하면. 그러니까 열린 주둥이라고 반말하고 하지 마시라고 처음부터 존댓말 할 때.
진짜 조심하세요, 여러분들. 예, 방송은 오늘 여기서 종료할 거고요. 바로 이제 그 너아라티비 가서 시청들 하시고 잠시 킨 겁니다. 예. 저, 저기 월요일 날에 사이, 경찰서 진짜 갑니다. 제가 경찰서 가서 누구 고소할 일이 있어서 제가 가는, 가는 거예요. 그때 사이버 수사대 같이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한 거고, 방송할 때도 조심히 하시고요. 확실하게 확인됐을 때 하시고, 자신 없으면 방송도 하지 마세요. 내릴 것 같으면 올리지도 마시고 신중하게 하시라고. 댓글창 분명히 다시 한번 말합니다. 댓글창에 함부로 싸지르시는 분들 진짜 조심하세요. 네? 다 돌아갑니다, 자기한테. 네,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